준주성범 제3권 내적 위로에 대하여 제38장 주의하여 처신하고 위험 중에 하느님께 의탁함. 주님의 말씀. 아들, 딸아, 어디서나 어느 활동에서나 어떤 세상에서나 내 마음이 자유로워 자신을 다스릴 힘이 있고 모든 것을 지배할 힘이 있어 내가 지배를 받지 않도록 삼가 주의하여야 한다. 내가 내 행동의 주인과 관리자가 되어야지 내 행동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된다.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서 하느님 아드님의 몫과 자유를 얻은 참 히브리인이 되어라. 그런 사람은 비록 현세에 있지만 영원한 것을 동경하며 왼쪽 눈으로는 무상한 현세를 바라보면서도 오른쪽 눈으로는 천상의 것을 바라본다. 그런 사람은 물욕에 이끌리지 않고 오히려 세상 것을 이끈다. 그는 모든 피조물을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질서에 따르도록 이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개의치 않고 보고 들은 것을 육신의 눈으로 판단하지 말고 모세처럼 모든 일을 하느님께 여쭈러 장막에 들어가라. 그러면 어떤 때에는 하느님께서 대답하시는 말씀을 들어 현재와 장래의 많은 일에 대해 가르침을 받고 돌아올 것이다. 모세는 궁금한 것이 있거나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할 때 항상 장막 안으로 들어갔으며 위험이나 사람들의 악행을 피하려 할 때에도 장막으로 피신하여 기도를 하며 도움을 청하였다. 너도 그와 같이 내 마음의 은밀한 곳으로 피신하여 더욱 열심히 하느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한다. 성경에 나오듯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인들은 하느님께 먼저 의논하지 않고 거짓된 경건에 미혹되고 감언이설을 너무 쉽게 믿다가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았다. 제39장 어떤 일에든 당황하지 않음. 주님의 말씀. 아들, 딸아, 내게 내 일을 항상 맡겨라. 적당한 때에 내가 잘 처리해 주겠다. 나의 안배를 기다려라. 그러면 발전과 진보가 있음을 깨달을 것이다. 제자의 말. 주님, 저의 생각이 유익하지 못하기에 저의 모든 것을 기꺼이 당신께 맡깁니다. 제가 장래의 일을 지나치게 많이 생각하지 않는 대신 당신의 뜻에 따라 지체 없이 저를 당신께 맡긴다면 오죽이나 좋겠습니까?
주님의 말씀. 아들, 딸아, 사람이란 자기가 원하는 일이 있으면 그 일에 열중하지만 정작 그것을 얻게 되면 달리 생각하기 시작한다. 사람의 애착심은 같은 일에 오래 머물지 않고 변덕스럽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아주 작은 일에서도 자기를 끊어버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사람의 참된 발전은 자기를 끊어버리는 데 있고 또 자기를 끊어버린 사람은 대단히 자유롭고 완전하다. 그러나 원수는 착한 사람 모두를 거슬러 싸우고 끊임없이 유혹하며 그 가운데 방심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를 속여 올가미를 씌우려고 밤낮으로 중대한 음모를 꾸민다. 나는 분명하게 말한다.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제40장 사람에게는 선도 없고 영광으로 삼을 것이 없음. 제자의 말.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기억해 주시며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아 주십니까? 저한테 어떤 공이 있다고 은총을 주십니까? 주님, 당신께서 저를 버리신다 해도 어찌 제가 당신을 원망할 수 있겠으며 제가 청하는 것을 안 들어주신다 해도 어찌 감히 제가 당신께 반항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진실로 생각하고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게 있는 좋은 것들은 제가 스스로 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모든 면에서 부족하며 허무한 그곳 죽음에로 끊임없이 가고 있을 뿐입니다. 라는 말씀뿐입니다. 당신께서 저를 도와주지 않으시고 또 저에게 내적인 힘을 주지 않으시면 저는 완전히 냉담해지고 쇠약해지고 말 것입니다. 주님, 당신께서는 항상 계시고 영원히 변함없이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거룩하시고 모든 것을 정의롭게 또 거룩하게 행하시며 지혜롭게 안배하십니다. 그러나 저는 진보하기보다는 자주 잘못을 반복하여 항상 같은 상태에 있지 못하니 그 마음이 하루에 7번씩 변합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원하시고 손을 펴 저를 도우시면 즉시 나아질 것입니다. 사람의 도움은 필요 없고 당신만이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당신만이 다시는 제 마음이 이리저리 기웃거리지 않고 항상 당신만을 향하고 당신 안에 안정을 누릴 수 있게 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신심을 얻기 후에 혹은 저를 위로해 줄 분이 당신밖에 없기 때문에 당신을 찾을 필요가 있어서 또는 모든 인간적 위로를 끊어버릴 줄 알게 되는 경우 그때에는 당연히 당신의 은총을 바라고 당신께서 주시는 새로운 위로에 대하여 즐거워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게 이루어지는 모든 성공은 다 당신께로부터 오는 것이니 감사드립니다. 저는 헛것에 불과하니 당신 앞에서는 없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항구한 마음이 없고 나약한 사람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 제가 세상 무엇으로 영광을 삼고 남 앞에 명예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들은 허무할 뿐입니다. 그 허무한 것을 영광으로 삼겠습니까? 그것은 가장 헛된 일입니다. 헛된 영광은 끔찍한 흑사병과 같고 너무나 허무한 것이니 저를 참된 영광에서 멀어지게 하고 천상의 은총을 빼앗습니다. 사람이 스스로 만족하면 당신 마음에 들지 못하며 인간의 칭찬을 즐겨 들으려 하면 참다운 덕행을 잃고 말 것입니다. 참다운 영광과 거룩한 기쁨과 즐거움은 자신이 아니라 당신을 자랑하는 일에 있으며 자기 덕행이 아니라 당신 이름으로 즐거워하는 데 있으며 당신을 위해서만 어떤 피조물을 두고 기뻐하는 데 있습니다. 찬미를 받아야 할 것은 저의 이름이 아니라 당신 이름이며 찬송을 받아야 할 것은 저의 업적이 아니라 당신 업적입니다. 당신의 거룩한 이름만 현양되어야 하며 사람들이 드러내는 찬미는 조금도 제게 돌리지 말게 하소서. 당신께서는 저의 영광이시며 저의 즐거움이십니다. 저는 당신 안에서 항상 자랑하고 즐겁고 기뻐하오니 저 자신에 대해서는 제 약점밖에 자랑하지 않으렵니다. 유다인들은 자기들끼리 서로 영광을 구하지만 저는 하느님께만 있는 영광을 구하겠습니다. 당신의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인간의 모든 영화와 명예와 지위는 헛된 것이요 어리석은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 저의 진리, 저의 인자로우신 사랑, 저의 하느님, 복되신 성삼이시여, 당신 홀로 찬미와 영예, 권능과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